예, 안녕하세요. 저는 어, 더불어민주당의 민병덕 국회의원이고요. 어, 우리 어, 김현정 국회의원, 김영환 국회의원입니다. 저희가 이십사일 날 어, 금투세 시행은 어떻게 라는 제목으로 음, 정책 디베이트를 하는데 그것과 관련된 기자회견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어, 실제로 저희가 어떤 토론을 할 때 목소리 높여서 자기 주장을 하지만은 상대방의 주장을 들을 기회가 없거나 또는 내 주장에 대해서 반박을 어, 구조적으로 들을 수 있는 기회가 허용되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 주장을 하고 그 주장에 대해서 반박을 구조적으로 반박을 기회를 주고, 그리고 나도 상대방의 주장에 대해서 구조적으로 반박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이 과정들을 통해서 같은 것은 무엇이고 다른 것은 무엇이다 라는 지점들이 이것을 보는 국민들에게 정확하게 인식되게 하는 것이 이 정치, 정책 디베이트의 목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정책 디베이트 준비위원장 민병덕 국회의원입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내년 금투세 시행을 앞두고 국내 투자자들과 경제계의 의견을 수렴하고 있으며 국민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있습니다. 최근 금투세 논란에 대해서 가장 현명한 해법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금투세의 취지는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를 보호하고 공정한 과세 체계를 마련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그러나 최근 경제 상황과 주식시장의 불안정성, 개인 투자자들의 반발을 고려하면 금투세의 즉각적인 시행이 과련, 과연 적절한지에 대한 많은 의견이 있습니다. 이에 한쪽에서는 금투세를 유예하고 그 기간 동안 증시 부양 및 부양책을 마련함으로써 투자자들이 처한 어려움을 경감시키고 증시 안정을 위한 시간을 확보하자고 합니다. 또 다른 쪽은 금투세는 대다수 개미 투자자들의 보호를 위해 필요하며 고액 자산가들에게 혜택을 몰아주는 일이 없어야 한다고 합니다. 또 일부에서는 금투세를 예정대로, 예정대로 시행하되 강력한 보완책을 마련하여 제도의 목적을 달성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금투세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존재하는 만큼 민주당은 정책의원총회를 통해 최종 입장을 정리하기로 했습니다. 진성준 정책위 의장께서 새로운 정치문화로서 도입한 정책 디베이트에서 첫 번째 주제로 금투세를 선정했습니다. 그러면 어, 민주당의 새로운 정치문화 정책과 토론문화 확대 차원에서 시작한 정책 디베이트를 설명하겠습니다. 디베이트란 서양에 널리 확산되어 있는 토론의 한 종류로 첫 번째, 찬반 주제를 놓고 두 번째, 사전에 발언 순서와 시간을 정해서 하는 토론입니다. 정책 디베이트는 민주당의 당내 효율적인 토론을 위해 디베이트 전문가 케빈 리 교수와 민주당이 협력하여 개발한 디베이트 형식의 토론 방식입니다. 정책 디베이트의 목표는 청중과 시청자들에게 이 사안의 쟁점을 공유하고 어떻게 결정하는 것이 좋을지 그 판단 자료를 제공하는 것으로서 정책 디베이트에서 설득의 대상은 상대방 팀이 아니라 청중과 시청자이며 시청자의 궁금증을 염두에 두면서 유예와 시행팀의 쟁점을 분명하게 제시하고 우리 팀의 입장이 왜 옳은지 잘 부각시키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제일 회 정책 디베이트의 주제는 행복하고 정의로운 대한민국, 금융투자소득세 시행은 어떻게? 이며 이십사일 열 시 삼십 분 장소는 본청 이백사십육 호에서 개최합니다. 참가 의원은 유예팀 음, 다섯 분은 김현정 의원, 이소영 의원, 이연희 의원, 전 김병욱 의원, 박선원 의원입니다. 이 중에서 김현정 의원이 팀장입니다. 그리고 시행팀 오 명은 김영환 의원, 김성환 의원, 이강일 의원, 김남근 의원, 임광현 의원, 그리고 이 중에서 김영환 의원이 팀장입니다. 이렇게 팀을 나눴고 토론은 삼 대 삼, 삼 대 삼 방식인데요. 유예팀은 김현정, 이소영, 이연희 의원이 나설 예정이며 시행팀은 김영환, 김성환, 이강일 의원이 토론자로 나설 예정입니다. 진행 방식은 유예팀의 기조발언 오 분을 시작으로 시행팀의 반론이 이어지고 시행팀과 유예팀의 반박과 재반박이 이어지는 형식입니다. 토론 과정에서 나온 쟁점은 쟁점 토론에서 심화로, 심화로 다뤄지며 청중과 질의응답 시간을 가진 후 각 팀의 정리 발언으로 마무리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앞으로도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고 합리적이고 공정한 결정을 내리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먼저 시행팀 음, 김영환 팀장님의 각오의 말씀을 한마디 듣겠습니다.
예, 고양시청 일산 서구를 지역구로 두고 있는 김영환, 김영환입니다. 예, 제 상임위는 기재위입니다. 그래서 이 금융투자소득세, 그러니까 소득세법 개정안, 예, 이것을 다루는 상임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 금융투자소득세 아, 지금 한 번의 유예를 거쳐서 이십오 년 일월 일일 이제 시행 예정인데요. 어, 이거에 대해서 우리 정책위원회에서 마련한 어, 디베이트 토론의 어, 찬성 팀장으로서 이 자리에 이제 참석을 했습니다. 우리 어, 다섯 명의 의원들이 열심히 당 강령 기반하에 합리적이고 공정한 조세 기반 원칙을 이룬다는 목적하에 잘 설명드려서 오해 없는 어, 시행 이룰 수 있도록 저희 쪽에서 열심히 어, 근거와 논거로 어, 주장을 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평택시병 국회의원 김현정이고요. 우리 그 이게 금투세가 세법과 관련된 것이어서 기재위의 소관 법률이긴 하지만 또 자본시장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정무위와 대단히 밀접한 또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무위 소속으로서 우리 유예 팀의 팀장을 맡게 되었습니다. 먼저 그 많은 국민들께서 아주 지대한 관심을 받고 있는 이 금투세의 그 정책 디베이트에서 우리 유예팀의 팀장을 맡게 돼서 어깨가 대단히 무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지금 유예팀에서는 왜 지금 현재 금투세를 유예되는지에 대한 논리와 그 명분을 그 정립하기 위해서 우리 같이 하고 있는 그 의원들, 의원들과 일 차 회의를 했고, 이번 주말에도 계속 이어서 그 논의를 이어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금투세는 우리 금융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는 대단히 중요한 그런 사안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정책 디베이트라는 과정을 통해서 정책 의총을 통해서 우리 민주당의 당론을 정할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께서 관심을 갖고 계시는 이번 정책 디베이트를 통해서 금투세에 대한 논의로 일회성으로 끝날 것이 아니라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하는 국내 증시 저평가에 대한 획기적으로 체질 개선이 이루어져 나갈, 나가기를 저는 고대합니다. 아, 투자자의 이익을 보호하고 어, 자본시장 선진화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더 나은 금융환경, 자본시장 환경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